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책은 공부머리 독서법입니다. 최승필 작가가 쓰고 책구루에서 펴냈습니다. 예전에 어떤 설문조사에서 연령별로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게 뭔지 조사한 적이 있었어요. 삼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공통적으로 후회하는 게 바로 공부 좀 잘할 걸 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공부가 인생에 있어서 전부가 아니라고 말은 하지만 학창시절에 공부를 좀 더 잘했다면 지금 인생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살면서 좀 깨닫게 되잖아요. 물론 공부를 못해도 성공한 인생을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창시절에 어떻게 지냈느냐에 따라서 결정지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래서 공부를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로 잘할 자신 있으신가요? 아마 처음에는 엄청난 각오를 가지고 열심히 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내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공부라는 게 참 중요한데 누가 억지로 시킨다고 해서 잘하게 되는 게 아니죠. 공부가 왜 중요한지, 어디에 필요한지 스스로 깨닫고 방법을 찾지 않으면 하는 사람이나 시키는 사람이나 참 괴로워집니다. 문제는 이미 그 시기를 지나온 어른들은 공부가 참 중요하다는 걸 아는데 한창 공부를 해야 하는 학생들은 아직 그렇게 절실하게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부딪히게 됩니다. 자녀를 가진 부모들이라면 나처럼 공부 안 해서 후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아이만큼은 공부를 잘하도록 계속해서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조기 교육을 시키고 선행학습도 시키죠. 그런데 결과는 어떤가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킨 아이들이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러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성적이 떨어집니다. 공부를 하는데 왜 성적이 떨어질까요? 사교육을 열심히 해서 운이 좋으면 원하는 대학까지는 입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예요. 대학에서 자기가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몰라서 헤매기 쉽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던 아이는 길을 잃게 되는 거죠. 이 책을 쓴 최승필 작가님은 대치동에서 강사로 일하면서 학생들에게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기 위해 오랜 시간 독서 교육을 해왔어요. 처음 대치동 아이들을 만났을 때 모두 완벽한 우등생들이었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내내 우등생이었던 아이들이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성적이 떨어지는 걸 목격했어요. 마찬가지로 성적이 우수했던 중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상위권에 진입하지 못하는 걸 봤어요. 사교육으로 전 과목을 관리했지만 결과가 점점 좋지 않게 나타나는 게 이상하죠. 사교육만으로는 자기주도 학습에 도달하기 어려웠던 거예요. 사실 사교육의 효과는 초등학생 때까지만 제한적으로 나타납니다. 학부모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불안한 마음에 입시 전까지 사교육에 의지하죠. 이렇게 투자한 사교육이 도대체 왜 효과가 없는 걸까요? 보통 학원에 가면 강사가 앞에서 설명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잖아요. 아이들은 그걸 가만히 듣고 받아 적죠. 그건 듣는 학습이에요. 교과서를 읽으면서 자기가 이해하는 건 읽고 이해하는 공부가 되는데요.
듣는 학습을 하게 되면 읽고 이해하는 학습이 아니기 때문에 기억에 남기 어렵고 또 시간이 오래 걸리게 돼요. 예를 들면 교과서를 읽고 이해하면 십 분이면 끝날 공부를 학원에 가서 한 시간씩 앉아 강의를 들어야 하니 효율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읽고 이해해야 할 필요가 줄어드니 그 능력을 잃게 되고 사교육에 시간을 쏟느라 정작 책을 읽어야 될 시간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교과서를 읽더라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로 자라게 되는 거예요. 공부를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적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별로 공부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점수가 잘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공부머리가 좋은 아이들이죠. 공부머리는 독서 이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그 책을 잘 소화해내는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두껍고 어려운 책을 술술 읽는 아이에게 교과서는 정말 쉬운 책일 테니까요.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주입식으로 머리에 지식을 넣는 게 아니라 스스로 지식을 습득하는 능력, 그러니까 글을 읽고 이해하는 언어 능력을 키우는 독서를 해야 합니다. 읽기 능력과 성적은 연결되어 있어요. 읽기 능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독서는 필수적입니다. 책의 앞부분에 자녀의 읽기 능력을 판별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국어를 싫어한다. 다른 과목에 비해 국어 성적이 낮다. 월 평균 두 권 이하의 책을 읽는다. 독서 속도가 빠르거나 학습 만화를 주로 읽는다. 사교육 의존도가 높다. 이치에 맞지 않는 질문이나 말을 많이 한다. 초등 고학년이 되면서 성적이 팔십 점대로 떨어진 적이 있다. 컴퓨터 게임이나 스마트폰 게임에 대한 집착이 강하다. 일기나 독후감을 쓸 때 쓸 내용이 없다는 말을 자주 한다. 이 아홉 가지 사항 중에서 네 가지 이상에 해당되면 읽기 능력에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된다고 합니다. 만약 아이가 책을 읽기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면 일단 독서가 재밌다는 걸 일깨워주는 게 좋겠죠. 아이에게 책을 읽히고 싶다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서점이나 도서관 나들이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서 아이가 원하는 책을 고르도록 하는 거죠. 일주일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독서 시간을 가지고 최소 사십 분 이상 읽으면 좋아요. 그리고 책을 읽고 나서 아이에게 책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하고 들어보는 거죠. 아이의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맛있는 걸 사주거나 용돈을 조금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독서의 질은 독서 속도에 반비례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책을 읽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독서 광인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별로 좋지 않은 아이들을 살펴보면 독서와 성적이 아무런 관계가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면을 잘 들여다보면 그런 아이들은 책을 속독해서 책 속의 상황이나 인물의 감정을 정확히 읽어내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걸 책을 구경했다고 표현합니다. 또 자기 수준에 맞지 않는 책을 읽을 때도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어떻게 읽으면 제대로 된 독서를 할 수 있을까요? 소리내서 읽는 속도로 정독을 하고 재밌는 책을 골라 읽어야 책의 내용이 온전히 자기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책 한 권도 잘 읽지 않고 명문대에 입학한 아이들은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던 걸까요? 그런 아이들은 독서 여부와 상관없이 높은 언어 능력을 타고나서 그래요. 이해가 되지 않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집요한 성격과 왜 그럴까 하는 의문을 품는 성향을 갖고 있죠. 이런 아이들은 독서 효과도 매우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책을 별로 읽지 않고 대학에 진학했다면 더욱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격이 됩니다. 세계 일 위 교육강국인 핀란드는 학교에서 독서 외에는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학교 수업 중에 도서관 사서가 책을 읽어주고 좋은 책을 고르는 법, 책을 재미있게 읽는 법을 가르쳐주죠. 선생님은 수업 과제를 내준 다음 도서관에서 책이나 관련 자료를 스스로 찾아 읽게 합니다. 거기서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토론 수업을 해요. 핀란드의 교육 철학은 가르치지 않을수록 더 많이 배운다입니다. 핀란드만 그런 게 아니에요. 독일에서는 팔 세 이전에 글을 가르쳐서 학교에 입학하지 못하도록 경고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정반대죠. 아이들은 가르치는 대로 알게 된다며 조기교육을 시작으로 내 아이가 뒤처질까봐 경쟁적으로 가르칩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입시지옥에서 십이 년 이상을 갇혀 지내고 나면 무엇이 남을까요? 사람은 자기만의 특성과 특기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공부로만 평가하는 게 합당할까요? 그렇게 자라난 아이들이 어른이 되면 자신이 누군지 진지하게 깨닫기 어려울 거예요. 이미 그 시절을 겪어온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공부해라가 아니라 아이가 원하는 책을 마음대로 읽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뿌리 깊은 독서로 자라난 아이들은 어떠한 삶의 역경을 만나더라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이 책은 초보 독서가를 위한 공부머리 독서법과 숙련된 독서가로 가는 공부머리 독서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학생들을 대상으로 쓰인 책이지만 독서를 하고자 하는 어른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솔직히 어른이라고 해서 언어 능력이 뛰어난 것은 아니잖아요. 어른들도 평생 독서하며 성장해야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